택배 온 거 뜯어보겠습니다. 헉! 이게 뭐야? 헐, 파우치 대박. 덤으로 증명사진을 주셨습니다. 개 이쁜데? 예쁜데? <laughs> 아, 진짜 예쁘다. 이게 스테디 큐큐뮤직 이공사였나? 아무튼 럭드였던 것 같고 이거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얘는 송버드 사운드웨이브 포카고요. 진짜 예쁘죠? 너무 예뻐. 이게 진짜 재질이 약간 증명사진 재질이에요. 대박. 너무 좋아. 슬리브 끼워줄게요. 정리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아, 모르겠어요. 그냥 끼워줄게요. 뜯어보겠습니다. 이거는 핀버튼인데요. 시온이랑 유시 핀버튼을 시켰습니다. 귀엽죠? 이거는 아마 스티커 시킨 건데 무슨 주접 스티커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밈, 밈 스티커? 너무 귀여워가지고 시켰습니다. 사쿠야랑 리쿠, 유시가 왔네요. 이거는 덤으로 주신 것 같습니다. 참기름은 <laughs> 먹을 수 있어. 리쿠, 료랑 사쿠야. 아, 료, 료가 제일 마음에 든다. 끝! 핀버튼 배송 온 거 뜯어볼게요. 아니 생각보다 더 귀엽잖아. 너무 귀여워. 귀여워. 뭐야? 저는 이렇게 시온이랑 유시 핀버튼을 시켰습니다. 아니 캐릭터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위시 때 핑크 머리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또 마침 이니셜도 이렇게 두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방에다가 이렇게 달고 다니려고 사보았어요. 약간 뭐라고 하지? 박이라고 하나요? 박이 박혀있는 게 너무 이뻐요. 모자랑 여기는 고글에 박이 박혀있어요. 예쁘다. 끝! 이게 배송이 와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위치폼에서 같이 구매한 건데 삼십 일 스티커더라고요. I can do it. 사실 이 스티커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샀습니다. 보이시나요? 이 리쿠 햄스터. 이거를 해낼 때마다 여기다가 하나씩 이렇게 붙이는 건데 뭘 해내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되게 작다. 끝! 전시회 굿즈가 와가지고 뜯어볼게요.
오만 원 특전이고 시온이 나왔습니다. 틴 케이스랑 미니 위추 하나 시켰는데 오만 원이 너무 너무 무서워 진짜. 제가 갖고 있는 틴 케이스랑 사이즈가 비슷하네요. 틴 케이스 먼저 뜯어볼게요. 이거는 또 리쿠 버전으로 시켰어요. 와, 이쁘긴 해. 이쁘네. 사실 민소매 못 참긴 해. 이거 뭐야? 어, 잔뜩 묻어서 왔어. 미니 위추 뜯어볼게요. 귀엽다. <laughs> 뭐야? 되게 귀엽네. 장마철이 이제 다 끝났는데 우비를 입고. 아, 이게 비닐 재질이 아니구나. 아, 꼬리 이게 진짜라고. 이것도 귀엽다. 이게 뭐라고 하지? 날개가 너무 삐뚤게 달려있는 거 아니야? 날개가 너무 삐뚤게 달려있는데? 아니, 나 벗기고 싶은데? 응, 포기하겠습니다. 안 빠지네요. 바보같이 생겼다. 끝! 디아이콘 시킨 게 와가지고 한번 뜯어볼게요. 저는 B 버전 시온이로 시켰습니다. 오! 패키지 예쁜데? To wish to wait. 와우, 미쳤다. 이렇게 웃기냐 이거. 포카홀더인 것 같은데 귀엽네요. 시온이가 료를 그린 건가? 료가 시온이를 그린 건가? 료가 시온이를 그린 것 같죠? 귀엽네요. 이거 포카. 아, 이쁘다. 유시랑 시온 유닛. 이거는 나랑 같이 바닷가로 휴가 가기. 이것도 포즈가 다 달라. 디저트 먹으러 가기. 참깨라면과 함께 예절 잘 찍기. 오! 리쿠 생각하며 천천히 산책하기. 제이에게 대구 사투리로 응원 메시지 보내기. 료 최애 사진 자랑하기. 귀여워. 듀바체로 사쿠야한테 편지 쓰기. 언젠가 때가 되면 해보겠어요. 여기에 포카가 들어있나 봅니다. 어, 하, 장난하지 마. 아, 귀여워. 뭐임? 와, 이게 진짜 귀엽다. 이거 뭐야? 헐, 진짜 예쁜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체 사진 찍고 있는 게 이렇게 보기가 좋지? 진짜 잘생겼다. 진짜 여기가 파라다이스네. 헐, 나이스한데 진짜로? 이게 표지였어도 예뻤을 것 같다. 아, 얼굴 공격 진짜 에바 하신데? 와, 진짜 잘생겼다. 아, 나 목걸이 이거 하고 있는 게 지금 봤어요. Oh my god. 초커를 하셨네? 여자 미치게 하는 법 쉽다. 시오는 누구나 인정하는 <laughs> 엔시티의 비주얼이다. 맞지? 맞지? 와, 진짜 잘생겼다. 얼굴이 에바. 아, 미친 거 아니야 진짜로?
와, 에반데? Oh my god. 진짜 애니 속의 주인공. 어, 미쳤다. 사쿠야 료. 아, 진짜 좋은데? 귀여워. 와, 이거 이거다. 미쳤구나. 이게 무슨 열아홉 살이야? 그냥 아홉 살 아니야? 와, 잘생겼다. 어, 잘생겼다. 바지를 몇 개를 입은 거야? <laughs> 못 말리는 아가씨 안경이다. 귀여워. 와, 시즈니의 진심인 료즈니. 아, 마음에 들어. 잘 어울린다. 와우, 얼굴 공격 진짜 에바다. 헐, 나 이 페이지 너무 마음에 들어. 헐, 귀걸이 이거 어디 거지? 너무 예쁜데? 귀여워. 진짜, 진짜 강아지처럼 생겼다. 역시 피지컬이 되니까 옷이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 귀여워. 어, 진짜 광고 사진 같아. 어, 잘 어울리는데? <laughs> 그럼에도 그니까 성장한다. 다 첫인상이 강렬했던 멤버는 오시온이고 첫인상이 지금과 다른 멤버는 유우시라고. 너무 웃겨. 김재희 이 안경 괜찮은데? 어머 어머 예쁘다. 이 사진 오시온 진짜 토끼 같아. 눈, 눈 빨개갖고 마음에 들어. 이 사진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예뻐. 진짜로. 죽은 게 미쳤나. 와, 진짜 마음에 들어. 진짜 좋아. 끝. 안녕. 컬러 주월 앨범 까보겠습니다. 오늘도 정프와 함께하고요.
아, 근데 찍어도 찍어도 적응이 너무 안 된다. 와우, 어딨어? 미공포? 아, 있다.
여기 제가 분철 총대를 매게 되었어요.
나중에는 계속 할 것 같지 않아? 삼백 개마다? 처음이 어렵지. 두 번째는 뭐 이지 깎아보러 하다가.
뭐?
<laughs> 뭐가 두 장이 안 까도 돼, 이거 먼저?
미공포. 까.
얘 두 장이 온 게 있을 거거든요?
재영이가 두 개 왔네.
제이.
오, 예쁘다.
근데 우리 게 아니야.
예쁘네.
와, 잘 나왔네. 니 거. 시온이, 료, 아! 사쿠야, 우시.
귀엽다.
가봅시다, 이제.
저희 거를 뜯어볼게요.
아, 제발. 제발이라는 감정. 아, 근데 좀 약간 흰 거 같지?
귀엽어.
괜찮아. 배송을 빨리 보내줬기 때문에.
하자 없이 잘 왔습니다.
와, 너무 예쁘다. 말이 돼?
아, 근데 진짜 파워레인저 같다.
할 말이 잃었어.
일단 까볼게요. 이쿠 분철장님, 사쿠야, 료 너 거지?
응.
제희는 아마 다른 분 거.
니 거 아니야?
아, 잠깐만 기다려봐. 방금 확인을 하고 왔고 이 제희는 제 거고요. 이 단체반은 얘 겁니다. 유우시 거 빼고 다 개봉을 해볼게요.
응.
일단 시온 먼저 뜯을게요. 제희 먼저 뜯을게요. <laughs>
혹시 열어줄까?
열어줘. 아, 반대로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는 게 아닌 거 아니야?
아니야.
안 되네.
아, 진짜로?
<laughs> 와, 진짜 바보 같은 짓.
죄 없는 앨범 뜯어먹을 뻔했네. <laughs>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였네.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색깔.
진짜 얘가 시즌이 아니야. 손 무서워. 여기 있어.
어, 있어, 있어.
지금 뒷장이야.
아, 너무 오랜만이야!
제희. 제희에서 제희가 나왔어.
제이의 제이.
전 오시온 거 한번 뜯어볼게요. 얘는 진짜 보라색. 아, 진짜 제발.
누굴 뽑고 싶은지 말해줘야지.
오시온을 뽑고 싶습니다. 다 중복 아니야?
더 같아. 진짜 말 안 돼. 화가 나서 지금 빨간 거 뜯은 거야? 와, 진짜 빨개.
불닭볶음면 색깔 같다. 이거는 그냥
우와!
사쿠야가 나왔습니다. 와, 근데 이쁘다.
와, 진짜 효자야. 저거 내 거지?
응.
아, 마음 존나 편해 지금. 몇 거 뜯어볼게요. 어, 구겨졌어. 하나, 둘. 다음 사쿠야. 생각해보니까 이거 줄 케이스 넣고 살짝 보였는데 근데 그걸로 유추할 수가 없는 게 멘트를 안 봤잖아 우리가.
유채.
<laughs> 해볼게. 둘, 셋. 단체 까볼게요. 뒤집어서 온 단체. 단체가 이거 포함해서 두 개밖에 없단 말이에요. 내가 진짜 싹싹 빌게. 어, 왜 이렇게 이뻐? 미쳤어.
오시온 일 억이요?
약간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션도 다 나왔다. 아, 이것만 잘 나왔으면 드볼인데.
우리 지금 상황이 바뀌었어.
아, 근데 진짜 봤지? 계속 비는 거. 어쨌든 이렇습니다. 다음 게 오면 다시 찍어보도록.
알겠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안 뽑은 적이 없었는데. <laughs>
야, 너가 맨날 편하게 생각해서 어디 한번 당해보려는 식으로.
같은 착장으로 왔네.
어, 근데 너무 예쁘다.
끝! 오늘은 포토북이 도착을 해가지고 뜯어볼게요. 일단 저는 포토북 하나를 먼저 시켰고 그다음 정품은 두 개를 시켰습니다.
와우.
소프 버전도 좀 겁니다.
귀엽죠? 아시다시피 전 사쿠야.
이쁘긴 이쁘네.
스티커. 어, 진짜 귀엽다.
오시온 거다.
맞아. 포카다.
또 시작, 또 시작.
맞춰보세요, 여러분. 하나, 둘, 셋. 어, 귀여워.
포토북 이게 이쁜 것 같다.
이렇게. 이야, 미니 포토북 잘 만들었네.
미쳤다. 그니까. 아, 너무 좋은데? 짧긴 해.
짧네요. 후야는 역시나 나오지 않았고.
포토북 뜯어볼게요. 홀로그램. 일단은 접지 먼저. 이게 뭐야? 단체네. 오시온 미친 미친 얼굴 아니야 이거?
유시야 이거.
오, 나이스. 유시가 나왔습니다. 엘프를 먼저 볼게요. 나 제이답인가? 제이가 나왔고요, 포카는.
아, 진짜 사쿠야 잡이야 너.
마지막. 일단 리쿠랑 어, 사쿠야가 나왔습니다.
다 내, 다 내 픽이잖아 이거.
와, 리쿠 진짜 예쁘다 이거.
이렇게 시온이 나왔고. 어, 다르다.
어?
아, 얼굴이 전혀 안 보여? 어! 우리, 우리 서로 이렇게 최애를 잘 뽑지?
나이스.
어! 리쿠가 나왔고, 어, 뒤집어져. 아, 포토 중복 나왔어, 열.
아잉은 하나도 안 난다.
그니까. 어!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이거 보고 너무 웃겨가지고 완전.
뿌잉뿌잉 아잉아잉 추추 뿌용뿌용.
츄츄 뿌용뿌용. 포토북을 슬쩍 보여드리자면, 아니 이거 옷이 너무 예뻐 솔직히.
멋지긴 해.
뭐야?
운동을 했네? 와.
옷이 너무 많이 찢어진 거 아니야 근데? 옷이 옷이 미완성된 것 같은데.
나는 옷을 만들다 만 것 같은데?
오 쉣.
와.
아!
와, 이건 내가 소피 마르소 같아. 이거 할 때 핑크머리였으면 어땠을 것 같아?
이 컨셉은 주황머리가 어울리긴 해. 아, 진짜 너무 예쁘다 다.
와우.
유시 약간 머리 자른 게 진짜 약간 어!
머리 자른 게 진짜 남자 같아.
좀 위험하다.
와, 진짜 이거 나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내 이거 프로필 사진이야 지금.
와. 약간 환장곰?
뭔가?
환장곰. 약간 환장하는 표정.
와우. 근데 포스터를 왜 그 빨간색을 씌워가지고 준 거지?
너무 이 포스터를 전 이해할 수 없을 것 같아요, 평생. 그토록.
크리스마스 에디션. 또 고양이 달린 거.
아, 너무 짧다, 포토북이. 오!
오!
귀엽다. 끝났습니다. 안녕.
싸웨에서 줄 케이스 와가지고 뜯어볼게요.
아! 속눈썹 봐, 미친 거 아니야? 와우. 일단 이 단체는 제 거고요. 이렇게 세 개는 안 뜯는 게 맞고 이렇게 세 개를 뜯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개는 미개봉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대영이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긴장돼 라고 생각하고 보니까 미공포를 안 봤네? 빨리 앨범 뜯고 미공포를 보여드릴게요. 료가 나왔습니다. 와, 나 료 처음 뽑아봐. 그다음 사쿠야. 귀엽네. 제발 중국만 아니면 돼. 와! 오시온이 나와줬습니다. I love you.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 이 사람아. 아, 진짜 예쁘네. 이제 단체 버전 뜯어볼게요. 단체 버전이 예쁘네. 아, 긴장감 없이 와야 돼. 볼게요. 오! 아, 사쿠야 진짜 예쁘다. 귀여운데? 아무튼 이렇게 세 개를 뜯었고요. 미공포를 보여드릴게요. 누가 두 장일지. 야, 사쿠야 귀엽다. 시온, 사쿠야, 유시, 료. 료가 두 장 났네요. 그리고 리쿠, 대영이. 귀엽다. 진짜 말도 안 되거든요 지금. 음, 화전은 없는 것 같습니다. 료도 해주겠습니다. 깡 끝! 안녕! 엉프한테 줄 포카 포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앨범 두 개랑 포카 세 개. 나머지 두 개는 그냥 포장을 해볼게요. 핑크색 아주 딱 맞잖아. 귀여워라. 어, 진짜 귀엽다. 덤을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끝!